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은 골로새서 3장 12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 곧 거룩하고 사랑하심을 받은 사람들 같이 긍휼과 친절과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으로 옷 입으십시오. 누가 누구에게 불평거리가 있더라도 서로 용납하고 서로 용서해 주십시오. 주께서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 같이 여러분도 그렇게 하십시오. 그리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십시오. 사랑은 온전하게 묶는 띠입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여러분의 마음을 지배하게 하십시오. 이 평화를 위해 여러분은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또한 여러분은 감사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리스도의 말씀이 여러분 안에 풍성히 거하게 하십시오. 모든 지혜로 서로 가르치고 권면하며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부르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찬양하십시오. 그리고 말이든 일이든 무엇을 하든지 그 모든 것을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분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십시오. 아멘. 오늘도 주의 은혜가 충만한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원죄로 인해서 그들은 수치를 느끼면서 옷을 입게 됩니다. 인류는 원래 벌거벗은 것에 수치가 없었던, 에덴 동산에서는 그런 수치가 없었던 스스럼 없는 존재들이었는데 죄가 들어오면서 옷을 입는 존재들이 됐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또 서로와 함께 스스럼 없이 지냈던 인류이지만 그들은 수치심을 느끼면서 자신들이 급조해서 만든 나뭇잎으로 옷을 입어 가렸지만 하나님께서는 가죽옷을 입혀 주십니다. 그렇게 인류는 옷을 입게 되었습니다. 옷은 그래서 몸을 가리는 역할을 하고 또 몸을 보호하는 기능을 합니다. 하지만 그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겉으로 보여지는 것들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겉으로 보여지는 것을 통해서 그 사람의 신분을 나타내기도 하고 또 외적인 아름다움을 통해서 사람들의 시선을 받는 역할을 하는 것이 이 옷입니다. 또 시선을 받는다라는 것은 권력을 가져오는 부분이기도 하죠. 계속 누군가를 주목하게 된다는 것은 그 사람이 사람들의 영향을 갖게 되는, 결국은 그것이 또한 그에게 권력을 갖게 되는 부분이 됩니다. 이와 같은 것이 옷입니다. 나를 보호하고 또한 나를 가리고 또한 나를 보여주게 되는 것, 이것이 옷이죠. 바울은 그리스도인이 입어야 할 옷이 있다라고 권면합니다. 12절 말씀에 그러므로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 곧 거룩하고 사랑하심을 받은 사람들 같이 긍휼과 친절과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으로 옷 입으십시오. 이렇게 권면합니다.
우리를 보호하고 우리를 보여주는 이 옷이 긍휼과 친절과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 이와 같은 것들이 우리가 입어야 될 옷이다. 즉 우리를 보호하는 것이 이와 같은 것들이고 우리로 인해서 보여줘야 되는 것들이 이와 같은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긍휼과 친절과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 이와 같은 것들이 내 삶을 지키는 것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와 같은 것들이 우리가 세상에 보여줘야 할 아름다운 기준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정말 이런 물리적인 옷뿐만 아니라 세상 가운데 내가 보여주고 싶은 것들이 있어요. 내가 자랑하고 싶은 것들이 있고 내 삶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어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긍휼의 모습을 보여줘야 되고 또 친절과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의 이와 같은 삶의 모습들이 우리가 입어야 할 옷이요, 또 세상 가운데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야 할 것들입니다. 겉모습을 이야기했다면 이제는 내면 이야기를 합니다. 13절, 15절 말씀 보시면 누가 누구에게 불평거리가 있더라도 서로 용납하고 서로 용서해 주십시오. 주께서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 같이 여러분도 그렇게 하십시오. 15절에서 그리스도의 평강이 여러분의 마음을 지배하게 하십시오. 이 평화를 위해 여러분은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또한 여러분은 감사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용납하고 용서하라 라고 권면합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평강이 마음을 지배하게 하라, 감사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내면 가운데 채워져야 할 것들이 이와 같은 것들입니다. 여러분, 이 내면의 가치, 용납하고 용서하는 것은 이 내면의 가치는 공동체를 세우는 힘이 됩니다. 각 공동체의 일원들이 이와 같은 용납과 용서와 또 그리스도의 평강을 그 마음 가운데 품게 되면 공동체는 견고하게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와 다른 사람들이 있죠. 다르기 때문에 그것이 잘못됐다고 여기고 그런 다른 사람들을 내치는 이와 같은 것들이 되는 것이 아니고, 나와 다르지만 그런 사람들을 용납하고 때로는 그 사람들이 실수도 있지만 그런 사람들을 용서하게 되는 것, 이와 같은 내면의 가치를 통해서 우리는 공동체를 하나 되게 하고 공동체를 세워가는 힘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용납과 용서가 공동체를 세워가는 일이 되지만, 여러분, 이 용납과 용서가 그런데 내 힘으로는 불가능한 것이에요. 내가 아무리 사람을 용납하려고 하여도 우리에게 한계가 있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용서할 때에도 그것이 내가 하는 용서 정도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용서해 주신 것, 이것이 기준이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이 기준은 상당히 높은 기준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용납해 주시고 예수님이 나를 용서해 주신 이것은 너무나 큰 가치고 높은 기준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끊임없이 우리는 이와 같은 용납과 용서를 놓고 어쩌면 우리의 삶 가운데 계속해서 이 부분을 struggle 해야 되는 일일지도 몰라요. 하지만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 예수님을 닮은 용납이 있고 예수님을 닮은 용서가 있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그리스도의 용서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평화가 필요합니다. 15절 말씀에 보시면 이 평화, 그리스도의 평화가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게 됐다. 이 평화를 위해서 여러분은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권면합니다. 그리스도의 평화로 인해서 우리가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다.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받았다. 고린도서에 보시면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죠. 한 몸으로 부르심 받은, 화목하게 하는 직책이 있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한 몸된 지체가 교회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분열하고 나뉘어지는 공동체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하나 되는 공동체인 것이에요. 교회가 왜 자꾸 깨지는가? 내가 중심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기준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중심이 되고 내가 기준이 되면 우리는 하나 되기 어렵습니다. 부부 사이에도 누구 한 명에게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중심 되신 부부가 되면 하나 될 수 있죠. 그런데 남편을 따라서 오게 하고 아내를 따라서 오게 하고, 여러분, 그것은 하나 되기 어렵습니다. 우리의 머리 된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서로가 다시 서로의 방향을 재정비할 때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이 내면의 가치를 가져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외면과 이 내면을 어우르게 되는 것이 무엇이냐? 14절 말씀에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십시오. 사랑은 온전하게 묶는 띠입니다. 긍휼과 친절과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의 옷을 입고 또 서로 용납하고 용서하고 그리스도의 평화를 갖는 내면을 갖는 이와 같은 것을 전체를 외면과 내면을 어우르는 것이 무엇인가? 이것이 사랑입니다. 교회가 궁극적으로 보여줘야 할 것은 바로 이 사랑이죠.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권면하셨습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함을 통해 세상이 내 제자임을 알게 되리라.
여러분, 긍휼과 친절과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도, 또 용납과 용서하는 것도, 또 그리스도의 이 평강도, 평강으로 하나 되는 이 모든 것은 사랑 위에서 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을 통해서 긍휼이 나타나고, 사랑을 통해서 친절이 나타나고, 사랑을 통해서 겸손이 나타나고, 사랑을 통해서 온유가 나타나는 것이죠. 사랑하는 마음을 품고 오래 참게 되는 것이요, 사랑하는 마음으로 용납과 용서하게 되는 것이요, 사랑을 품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평강이 우리가 임하게 되고, 사랑을 품으면 하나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믿음이 무너지면 신앙이 무너지고, 사랑이 무너지면 교회가 무너지는 것이에요. 교회 공동체가 궁극적으로 무너지게 되는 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이 무너질 때입니다. 예수님 닮은 사랑을 우리가 서로 할 수 있다면, 내적으로도 외적으로도 그런 사랑을 할 수 있다면 교회는 아름다운 하나된 공동체가 될 것이고, 그 사랑을 외적으로 발휘하게 될 때 진정으로 세상을 살리는, 사람을 살리는 사역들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그래서 배워야 하는 것이에요. 사실 우리는 지금까지 사랑을 배워왔습니다. 부모로부터 또 세상으로부터 여러 채널들로부터 우리는 사랑을 배워왔습니다. 하지만 이 사랑을 잘 배워야 잘하게 되는 거죠. 모든 것이 그렇습니다. 배울 때 잘 배워야 잘하게 되는 것이죠. 배우긴 했는데 잘못된 걸 배우면 여러분 잘못된 것을 하지 않겠습니까? 상대방에게 말을 가르칠 때도 좋은 말을 가르치면 좋은 말을 하겠지만 욕을 가르치고 잘못된 것을 가르치고 배우면 그 말이 거칠어지는 것이죠. 요즘 저희 아들이 농구에 빠져서 열심히 농구를 하고 있는데 골을 곧잘 넣습니다. 그런데 골을 넣는 거에만 집중하다 보니까 폼이 안 좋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즘 저도 잘 못하지만 기본적인 폼을 잘 해야 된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여러분, 기본기를 잘 배워야지 운 좋게 잘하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잘하게 되는 거죠. 골을 넣는 것으로만 하면 어떨 때 운이 좋을 때 골이 잘 들어가지만, 하지만 뭔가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골이 잘 안 들어갑니다. 하지만 운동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본기를 잘 배워놓으면 내가 상황에 따라서 때로는 기복도 있지만 그것을 잘 할 수 있는 것이 되죠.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도 어쩌다가 잘하는 것으로는 부족합니다. 사랑도 늘 잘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의 사랑을 잘 배워야 됩니다. 왜곡된 상처로 인한 또는 완벽하지 않은 그런 사랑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완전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온전히 배울 때 우리는 그 사랑을 온전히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랑도 잘 배워야 됩니다. 최고의 사랑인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배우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랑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고 말씀을 통해서 배워야 하는 것이죠. 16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여러분 안에 풍성히 거하게 하십시오. 모든 지혜로 서로 가르치고 권면하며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찬양하십시오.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히 거하게 하라. 여러분, 말씀이 중심이 되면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게 됩니다. 또 말씀이 중심이 되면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하나님을 노래하게 됩니다. 진리의 말씀에 따른 찬양을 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시편을 통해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표현들을 배우게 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게 되고, 또 그분을 향한 우리의 태도와 우리의 예배의 모습이 어떠해야 되는지를 알게 돼서 진정으로 신령과 진정의 예배를 드리는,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는 그런 예배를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고 모든 일에 감사하게 되는 것, 이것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게 되는 모습이죠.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게 되고 또 우리도 그런 사랑을 하게 되는 그 배움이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교회고 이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긍휼과 친절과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이 겉으로 드러나는 삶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예수님 닮은 용납과 용서를 통해서 교회가 하나 되는 통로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모든 것을 묶는 띠가 되는 사랑을 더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말씀을 통해서 사랑을 배우고 그래서 어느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신 모든 교회가 이 땅 가운데 있는 모든 교회가 되기를 바라고, 또 우리의 교회가 그와 같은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 되신 진정으로 하나 된 사랑으로 충만한 그런 교회가 되길 바랍니다. 오직 예수께서 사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 우리 교회와 또 우리 개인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